반갑습니다. 투잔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번에 모아둔 럭키블록을 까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이 정확히 3일차, 어제이지 오늘 새벽에 이벤트 즐기고 아침에 일어나서 녹화를 켜고 있어요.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은 것 같은데 뭐 나중에 익숙해지겠죠, 말하는 게. 자, 그러면 일단 여기 계정에는 없으니까 부계정들을 불러오도록 할게요. 부계정들을 불러왔는데요. 여기 보시면 제가 모아둔 럭키블록들이 다 여기 있고, 다음에는 이쪽으로 오면은 이게 제가 올린 영상에 있는 나눔을 하겠다고 한 친구들이죠. 이게 신규 브레인과 레인보우 오랑구티니도 나눔하겠다고 했는데 당첨자는 이거 영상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층에도 다양한 brainrot들이 있긴 한데, 아니 브레인 갓이 좋은 건 알겠어. 근데 이 상어들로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나?
Giraffa celeste.
잠깐만, 지라파? 지라파 먹어.
Giraffa celeste.
이거 혹시 아시는 분, 이 상어들로 뭐 할 수 있는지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이제 제가 까야 되니까 이거를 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일단 럭키블록을 깔려면 자리가 없어가지고 부계정들에 옮기려고 하는데, 지금 보시면 부계정들도 자리가 없거든요. 그나마 얘가 4칸 비긴 하는데 하나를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부계정을 하나 더 만들었고요. 그러면 이 친구도 일단 최대한 환생할 수 있을 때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바로 럭키블록 까는 걸로 합시다. 오랑구티니를 달라고 하네요. 남는 게 어디 있나? 남는 게 없어. 오랑구티니가 없어가지고 이거 기다려보고 여기서 안 나오면 그냥 하도록 할게요. 제발. 오! 아, 진짜 운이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바로 구매해줄게요.
Miraculini ananassini.
자, 그러면 이렇게 2층 4칸까지 금방 열 수가 있는데요. 그 전에 저도 환생을 좀 해야 하는데 제 거는 스킵하도록 할게요. 너무 많다. 자, 그러면 이제 제 창고도 다 비웠으니까 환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보자. 그러면 이제 럭키블록을 옮겨주겠습니다. 나 3층까지 열렸구나. 이제 뉴비가 아닐지도. 네, 일단 마저 옮겨. 마지막이다, 마지막. 제가 준비한 것은 총 12개인데 그 중에서 일반 mystic 럭키블록 5개랑 골드 미스틱 하나, 라바 미스틱 1개, 그 다음에 기본 브레인갓 럭키블록 4개랑 마지막으로 라바 브레인갓 럭키블록 하나, 그 다음에 이 폭죽 효과 럭키블록 하나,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럼 바로 까보도록 할 건데 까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까볼게요. 네, 얘네들은 그냥 지켜보는 걸로 할게요. 바로 열자.
난, 오, 나이스, 마테오. 아니야, 마테오가 아니네. 비둘기네. 아니, 운 실화야? 그러면 골드. 야, 호랑아. 야, 너는 할 수 있어. 라바야, 제발. 라바 비둘기. 라바 비둘기. 아우. 잠깐만, 숨 좀 고르자. 여기서부터가 진짜죠? 할 수 있어. 제발. 보여줘. 아, 너네 둘이 뭐가 다르게 생긴 거야? 너가 애기고 너가 큰 건가? 마저 까볼게요. 호랑이. 이러면 안 되는데. 나이스. 너 나와주겠니? 아, 그래. 호랑아. 괜찮아. 여기 진짜는 여기 두 개지. 가자. 아, 이거 못 보겠다. 나왔어. 제발. 아우, 제발. 뭐야, 라바스핀 시작했네요. 저게 중요한 게 아니지. 자, 이거부터. 아우, 제발. 나왔어, 나왔어. 아우, 제발. 오! 아, 너무 좋아요. 이 정도면 운 괜찮은 것 같은데, 진짜? 나 이거 하길 잘한 거지도. 그래서 오늘 뽑은 거는 이 워터멜론이 기본 3마리랑 그 다음에 골드, 그리고 얼룩말 2마리, 비둘기 1마리, 그리고 범고래, 기본 범고래 하나랑 이 폭죽 붙은 범고래까지 1마리.
아, 괜찮다. 그래서 이렇게 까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이게 혼자 떠드는 게 처음이라서 좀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뭐 반응이 괜찮으면 앞으로 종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뽑은 이 워터멜론이들, 이 친구들 데려가실 분 댓글에 작성해주시면 마찬가지로 나눔을 하도록 할게요. 비록 3일차지만 뭐 그래도 이런 거 나누면서 같이 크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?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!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 다들 안녕!